네, 지금 구조파를 심어놨어요. 저희 조그만 틀밭에 저희 가족들이 먹기 위해서. 조선파, 구조파고요. 천잎짜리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 이전에 파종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너무 풀이 많이 나가지고 이거 어 이제 모종들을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그 상당히 많이 발화가 됐습니다.
파종 삼 주 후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
네, 지금 보시는 거는 뭐 풀같이 보이는데 풀하고 섞여 가지고 지금 보이지 않을 텐데 이렇게 작은 이 씨앗들이 맺힌 것들이 보이죠? 이건, 이거는 조선파입니다. 지금 조선파를 제가 삼 주 전에 아, 파종했고요. 발화율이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, 지금 자라고 있고요. 너무 작아서 지금 뭐 그 주변에 있는, 어, 잡초들을 어떻게 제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함께 그 조선파가 자라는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조선파, 구조파고요. 이걸 이전에 그 이게 토마토 밭이었는데 토마토 밭 한 켠에 씨를 이렇게 파종했었습니다. 파종했었고 지금은 이제 옮겨 심고 있습니다. 대파 같은 경우는 고자리파리 피해를 없게 하기 위해서 살충제 또는 살균제를 어, 농협에서 사서 어, 일단 뿌리고 혼합해서 한 다음에 지금 현재 심고 있습니다. 어, 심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이렇게 줄을 그었고요. 그리고 각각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씩, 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사이로 해서 이걸로 파서 꾹 누르면 됩니다. 이거 고추 비지는데요. 뭐 이렇게 서서 해도 힘도 실리고 쑥쑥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 여기도 마찬가지죠. 이제 위에 Y자 가지가 나오는 부분까지 깊이 깊이 심으면 여기 하얀 부분이 이렇게 생기겠죠, 나중에요. 그래서 이걸 깊이 쭉 넣어가지고 여기 Y자까지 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아주 쉽죠. 이렇게, 이렇게 심으면요. 굳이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심으면.
마지막으로 작은 것들은 하나로 뭉쳐서 심겠습니다. 아이고, 자. 네, 다 심었습니다. 이제 물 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이 시월 십구일이고요. 어제 비가 왔, 비가 왔고 이렇게 촉촉한데 땅이 지금 이거 지난 팔월 이십사일 날 그 옮겨 심었던 건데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때 파를 심을 때 여기 Y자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Y자 된 데까지 밑에까지 쫙 심었었는데 밑에로는 지금 하얀, 하얀 부분일 거고요. Y자까지 돼 있는데 저희는 뭐, 뭐 별도로 북은 안 줬고요. 그냥 심은 상태로 그냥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다. 저희 가족끼리 먹기 위해서 구조파 심어놨는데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지금 여기에 지금 분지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분지가 돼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보통은 한 열 개에서 최대 한 삼십 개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지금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분지가 나오는지. 네, 보시면 옆에서 저희 이게 두 개를 심은 게 아니거든요. 한 개 딱 심었었는데 옆에서 이렇게 분지가 나와가지고 하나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하나 볼까요? 여기도 하나 볼까요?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분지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하나가 또, 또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한 개만 심어 놓으면 저희는 다 이쪽에 줄마다 지금 한, 한 개씩 심었던 거거든요. 뭐 참고 영상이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보여드리겠는데 다 이렇게 두 개씩 벌써 두 개씩 자라가지고 크고 있습니다. 내년 봄에, 봄에 되면 더 많은 이제 구조파들이 그 무럭무럭 자랄 것 같습니다. 분지됐던 두 개는 다시 그 자리에 심겠습니다. 나머지는 김장할 때 볼 거고요. 이렇게 심어 놓으면 겨울 지나고 겨울에 월동하고 내년 봄에는 왕성하게 퍼질 겁니다. 구조파 댁에서도 심으시면 무한 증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